자, 일 학기 기말고사 대비 총정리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각 문제를 제한 시간 안에 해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시간을 제가 정해 드리겠습니다. 그 시간 안에 먼저 풀어보시고 저와 함께 다시 풀어보고 그리고 스스로 답을 찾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이 과정은 스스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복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반복해서 여러 번 풀고 그 과정들을 분명히 이해하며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연습장 준비해 주시고 필기도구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따로 학습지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연습장을 펴고 문제를 보며 풀고 연습장에 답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문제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으로 옳은 것은 하고 나와 있죠. 여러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풀어봤습니까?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 저와 함께 문제를 훑어보겠습니다. 자, 이십오에 대한 양의 제곱근입니다. 그러면 음의 제곱근도 있다는 얘기인데요. 사실은요, 이십오는 몇의 제곱인가요? 오의 제곱이었죠, 사실은. 즉, 루트 이십오, 즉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을 찾는 겁니다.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 사실은 이것도 있어요. 아, 마이너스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 이십오의 제곱근은 플러스 오와 마이너스 오가 있는데 여기서는 몇만? 양의 제곱근만. 그래서 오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바로 이 번으로 갈까요? 자, 이 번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답 찾으셨습니까? x에 관한 이 차 함수이다 하면 x의 제곱이 반드시 들어있어야겠죠. 그런데 x제곱보다 더 큰 x세제곱, x네제곱이 있으면 안 됩니다. 최고차, 최고차가 x제곱이어야 하죠. 정답은 몇 번이죠? 맞습니다. x제곱이 있는 것은 오 번밖에 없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몇 차 함수인가요? x에 관한 일 차 함수죠. 자, 일 번은 도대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이거는 분수함수입니다. x가 밑에 있으면 분수함수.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인가요? 맞습니다. 오 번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 중근을 가질 때 양수 a의 값을 찾아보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정답 찾아보셨습니까? 중근을 갖는다. 무슨 뜻이지요? 중근을 갖는다. 즉, 이 식이요, 완전 제곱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즉, 완전 제곱이 된다라는 것은 x 플러스 몇의 제곱은 영, 이러한 모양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맨 뒤에 숫자가 몇이에요? 구죠. 그럼 여기는 몇이 와야 돼요? 삼. 그런데 이 a 값이 양수라고 했으니 여기는 플러스 삼. 음, 전개해보면 답이겠네요. X제곱 플러스 몇 x? 맞아요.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네요. 자, 답은 몇이 되겠습니까? a의 값은. 그렇죠. A의 값은 육이 되겠죠. A 값은 육이 되겠죠. 정답 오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가볍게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사 번도 같이 풀어보죠. 옳게 전개한 것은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사를 전개하는 겁니다. x와 x는 x제곱, x와 사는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마이너스 팔. x제곱 문제 없죠. 자, 가운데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는 몇 x? 이 엑스죠. 맨 마지막 마이너스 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몇 번인가요? 이 번입니다. 자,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십팔을 인수분해 했을 때 저 상수 k의 값을 구해보라고 합니다. 자, 일 분 드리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번 같이 풀어보죠. 자, 인수분해 했을 때 그런 모양이 나오더라. 어떻게? x 플러스 몇하고 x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더라. 근데 맨 끝에 보니까 마이너스 십팔이면 마이너스에 몇을 곱했을 때 맞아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k값은 몇인가요? 네, k값은 구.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육 번이네요. 다음 중 옳은 것은 삼십 초 드릴게요. 네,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옳은 것은, 자, 이의 제곱 사라지니까 사가 아니라 몇이에요? 이. 자, 이건 음의 제곱근이네요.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마이, 그냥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 자, 루트 팔의 제곱, 제곱, 제곱 사라져서 팔. 정답은 삼 번이 되고요. 자, 루트 백이십일, 백이십일은요, 몇의 제곱이에요? 십일의 제곱이죠. 따라서 십이가 아닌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은 루트 오인가? 아닙니다. 이건 더 이상 계산할 수 없습니다. 칠 번 바르게 인수분해한 걸 찾아보라고 합니다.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칠 번도 같이 풀어볼까요? 자, 이거 참고로 여러분 합차 공식, 합차 공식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다. 이걸 이용해 주는 거죠. 구 엑스 제곱은요 삼 엑스의 제곱이고 빼기 십육 와이 제곱은요 사 와이 전체의 제곱이죠. 따라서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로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이에요? 삼 번이죠. 삼 번.
팔 번입니다. 자, 여러분 문제 읽고 풀어볼 시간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이렇게 해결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참고로 자, 루트 안에 이의 제곱이 있으면 몇인가요? 맞아요. 제곱 제곱 사라지니까 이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안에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있어요. 그러면 제곱인 이만 밖으로 나오게 돼서 이 루트 안에 삼이 되겠죠. 자, 이 뒤에 있는 거는요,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아직. 무리수. 이거는요, 정수 혹은 자연수라고 부리, 부를, 부를 수 있겠죠. 즉 유리수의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자, 이 문제는요, 자연수가 되도록, 자연수가 되도록, 즉 루트 사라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육십을 소인수분해 봅시다. 이, 삼은 육, 이, 일은 이, 이, 오십, 삼, 오, 십오. 자, 그랬더니 육십은, 육십은, 어, 잘못 지웠네요, 제가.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예요. 자, 루트 육십을요, 다시 한번 적어보면요, 육십, n 다시 한번 적어보면요, 이렇게 생겼죠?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를 몇으로? n으로 나눈 값이에요. 자, 이게 루트 밖으로 나가려면 여기 제곱인 녀석은요, 이의 제곱밖에 없어요. 즉 삼하고 오는 밖으로 못 나가는 상태예요. 즉 이 n의 값이요, 삼 곱하기 오, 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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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이 되면 루트 밖으로 이가 나가게 되겠죠. 자, 따라서 n의 값은 삼 곱하기 오, 십오가 되겠죠.
아니 선생님, 육십으로 나눠도 루트 밖으로 나오지 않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 문제는 문제는 맞아요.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 즉 십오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입니다. 삼십 초 드릴게요. 네, 구 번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전개식 중 옳은 것만 a 플러스 b의 제곱 일 번이죠. a제곱 더하기 에이비가 아니라 몇 에이비? 그렇지, 이에이비겠죠. 이 번 이에이 마이너스 b의 제곱, 이에이의 제곱 사에이 제곱, 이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b의 두 배한 마이너스 사에이비 끝에 b제곱. 정답은 이 번이죠. 삼 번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a제곱 아니지. 아니지. 그냥 a제곱이죠. 사 번 x제곱 마이너스 일 아니지. 마이너스 이엑스도 있어야죠. 오 번 사 엑스제곱 이, 삼은 육 엑스와이가 아니라 이를 한 번 더 곱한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가 되겠죠. 끝에 구 와이제곱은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십 번 문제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보죠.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오, 마이너스 루트 삼의 값이 대략 몇일까? 루트 삼의 값은요, 루트 삼의 값은요, 대략 몇이라고 했죠? 대략? 맞아요. 일 점 칠 뒤에 쭉 더 나가는데 대략 일 점 칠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즉, 오 마이너스 루트 삼은요, 대략 삼 점 몇몇몇몇 뒤에 계속 나오겠죠. 맞아요. 아, 그러면 하나 찾았습니다. 정수 부분을 a라고 할 때 a는 삼이겠네요. a는 삼. 그럼 b는 어떻게 찾나요? 그건 이렇게 찾습니다. 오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정수 부분이 몇이었어요? 삼이니까 그 삼을 빼주면 나머지 소수 부분이 나오겠죠. 계산해보면, 계산해보면 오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삼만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 왜? 오 빼기 삼은 이니까. 음, 그래서 A 값, B 값을 다 찾았네요. 이제 A 마이너스 B의 값을 찾으면 되겠죠. 삼에서 빼봅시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빼보면요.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삼 빼기는요 일, 뒤에는 루트 삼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정답은 일 플러스 루트 삼. 몇 번인가요? 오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중요하죠? 자, A 값은 몇이라고요? 삼이었어요. 왜? 루트 삼이 대략 일 점 칠이기 때문에 오에서 일 점 칠 빼면 대략 삼 점 삼 몇몇몇몇 나오겠죠? 그러니까 어찌됐건 뒷부분이 어떻건, 즉 소수 부분이 어떻건 정수 부분은 삼이에요. 그러니 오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삼을 빼준 값, 삼을 빼준 값, 즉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소수 부분 b의 값이 되는 거고요. 그 a 값에서 b를 뺀다는 것은 삼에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빼주는 게 되겠죠. 삼에서 이를 빼니까 일, 뒤에 있는 루트 삼은요. 자, 여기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된 겁니다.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